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요일 아침입니다.
지금 자전거 타러 가시는 거예요?
네.
<laughs>
저는 남북 갈 거고요.
네.
얘는 200 타러 가요.
아, 아니 확 지나가는데 레그워머가 낯익어서. 안녕하세요. 일요일 아침입니다. 저는 한남나들목으로 가는 중에 저희랑 같이 자전거 타는 분들을 만나서 인사를 나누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각 안 했습니다.
오랜만에 나옵니다.
아, 이제 벌써 땀나요, 그죠?
괜히 똑같이 따뜻하게 입고 왔다가
덥죠?
더워서 힘들어.
아, 저희는 남산 내려와서 이제 북악산 중턱에 와 있습니다. 새로운 코스 어떠세요?
아, 좋아요. 여기 이쁘고 집도 이쁘고 아주 좋네요.
네. 그러니까 집이 이쁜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차 타고 다녀왔는데
여기 있는 분한테 소개받았어요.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나와요? 여기다 놓으면?
그러니까 이게 정방향으로 놓으면은 여기 저희가 이렇게 하니까 다리가 잡히고 일부러 역방향으로 해야지 숙였을 때.
네. 다리도 나와요 이렇게? 아, 조금 앞에 보여요?
네.
아, 팔이 나오는구나.
체스트로 찍으면.
아.
근데 이게 좀 더 약간 액티브해 보여가지고.
몇 분에 보셨어요? 몇 분에?
지금 20분 정도 늦었는데.
20분? 근데 비슷하게 도착하네.
자전거 다 타고 라떼를 마시러 왔습니다. 라떼 라떼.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에스프레소?
네. 에스프레소 마키아토. 맛있어요?
네.
초점을 못 잡아. 오, 괜찮네. 바이! 커피 마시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 나누다가 또 급하게 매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저 완전
네.
더워 더워. 땀 범벅이네. 이거 제 자전거 특별한 사람만 빌려주는 거예요.
아우, 고마워요.
이거 너무 잘 나가서 깜짝 놀라실 건데.
내가 안 올지도 몰라, 너무 잘 나가서.
<laughs> 잘 타고 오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잘 타고 왔습니다.
너무 빨리 오신 거 아니에요?
힘들어.
<laughs> 제 자전거 어때요?
최고, 최고.
그죠?
너무 잘 나가.
진짜로? 저는 잠시 양재천에 나왔습니다. 이제 봄이 왔습니다. 저희 매장도 문을 활짝 열었고요. 이제 여러분들도 날씨 많이 따뜻해졌으니까 자전거 많이 타셨으면 해요. 우리 성원이도 자전거 좀 타야 될 텐데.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또 재밌는 라이딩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